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음, 제가 오늘 갖고 온 랜박은 소장용 랜박이고요. 중복 두 세트, 반 세트 이렇게 가지고 왔고, 그러면 가격대는 원가는 만 삼천오백 원, 팔가는 육천 원이어서 두 배 이상 했고, 우편비 천 원, 지에스 반택은 이천 원, 택배는 사천 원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슬로건, 요거는 여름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고요. 여기 보면 조금 이런 데가 하자가 있어요. 이게 저 받았을 때부터 있었거든요. 근데 슬로건 자체가 예뻐가지고, 그래서 얘는 거의 덤은 아닌데 원가를 쳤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대신 다른 거 제가 뭐 덤을 드릴 예정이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. 얘는 특별히 하자가 없어요. 얘는 이렇게 따로 포장이 돼 있어서, 얘는 올 때 포장이 개별로 안 돼 있어가지고 조금 하자가 있었어요. 원래 올 때부터. 얘는 김님 출처, 그 다음 요거 앤님 출처, 여름님이랑 세라님 출처, 요거 애정님 출처, 그 다음 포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시리즈 봉남님 도안 이렇게 빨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너무 제가 그쪽으로 잘 못해서 이렇게 어, 요즘 거파자가 너무 많이 생기는데 이러면 제가 뭐지? 실시간을 잘 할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제가 이래서 실시간도 잘 안 하려고 하는 건데 이러면 더더욱 못하거든요. 그러니 생각하고 구매해 주시면 좋겠고요. 요거는 세라님 출처. 이러면 제가 실시간 때 센티님 도안도 못 갖고 와요, 진짜 이러면. 음. 자, 여러분 이렇게 이쁜 거 센티님 도안 되게 많이 구매했거든요. 나오는 것마다. 그리고 러브포엠이랑 에옹이슈 다른 것도 막 이백 장씩 구매하고 폴리스북이나 그런 것도 막 많이 구매했는데 자꾸 거파자도 많이 생기고 하면 실시간에 제가 이런 거 <laughs> 잘 못 켜요. 자꾸 거파자 이런 거 생기면 저도 그 뭐지? 구매하시는 분들께 자꾸 언제 입금하냐고 물어보기가 좀 그런, 자꾸 그런데 어, 너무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좀 계속 물어보게 돼요. 자꾸 이게 의심하면 안 되는데 자꾸 입금일이 늦춰지고 늦춰지니까 마음속으로 이게 자꾸 거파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저는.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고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. 요거 김님 출처, 요거가 누구 출처더라? 요거 카니님 출처, 스이님 출처, 얘를 출처 까먹긴 했는데 구간님 출처인가? 하여튼 이거 까먹어버렸어요. <laughs> 너무 오래됐다. 얘는 지혜님 출처, 우주님 출처, 그리고 얘 민트슈비 누구 출처더라? 그, 그, 아, 얘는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크레베르님 출처, 음, 송아리 출처. 이렇게 해서 모든 게 끝났고, 혹시나 구매하시는 분들께 어, 제가 소소한 돈도 드릴 예정이고, 그러면 모두 안녕.